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의 능력, 우리의 능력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 중에 기쁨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과 모든 삶의 자리에 기쁨이 있는데, 우리가 신앙의 근본을 회복할 때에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참된 능력이 무엇일까? 우리 인생 가운데 다른 곳이 아니라 내 인생의 중심 한복판에 우리 예수님이 주인으로 내 안에 찾아오셨을 때에 나타나는 우리의 믿음의 열매가 무엇일까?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면서 우리 가운데 불안함이 없어지게 되고 초조할 이유도 없어지게 됩니다. 또 내 안에 주님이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되면 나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그리고 열등감 가질 이유도 없습니다. 과거에 내 실수로 인한 죄책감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스스로를 괴롭힐 이유도 없는 것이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걱정할 필요도 없는 것, 그래서 이렇게 능력 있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능력인데, 그 능력의 열매, 이게 바로 기쁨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가 생각처럼, 우리 생각처럼 빨리 사그러들지 않고 아직 백신도 없고 아직도 치료약도 개발되지 않은데, 않은 채 아직도 앞으로도 얼마 동안 몇 년간을 이렇게 질질 끌 수 없, 끌 수밖에 없다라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들 때 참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때로는 짜증스럽기도 하고 그게 결국은 우리의 삶을 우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대상을 알지 못하는 누군가에 대해서 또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노하게 됩니다. 왜 그 자리 그 사람들 때문에, 왜 그 사람들 조심하지 않아서 불특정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는 것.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불안이 점점 쌓여지게 되죠. 사람과 사람과의 마음의 거리를 두게 되지요. 결국은 내 자신의 활력과 소망을 빼앗아 버리게 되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고 있는 크고 작은 고난들이 있는데 그 고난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를 불안하게 하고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하고 내 삶의 활력이 없어지고 소망이 없어지게 되는 것, 이게 우리 가운데 있는 고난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활동을 위축시키는 고난 옆에 늘 인생의 고난 가운데 고난을 끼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사도 바울입니다. 복음 때문에 욕도 먹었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차례를 넘기고 감옥에도 다섯 번이나 갔다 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 이건 바로 바울이 그 고난 가운데 에베소 감옥에서 쓴 서신서입니다. 바울이 경험했던 그 감옥, 아, 바울은 복음자 전도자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영광스럽게 받은 고난의 자리다라고 여러분, 우리가 쉽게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당시, 그 당시의 감옥은 지금 오늘날의 교도소와는 비교도 못할 정도로 아주 열악하다 못해 참혹한 곳이 바로 그 감옥이었습니다. 성지순례 가서 우리가 그 구덩이 같은 감옥 한번 우리가 경험해 본 적도 있지 않습니까?
햇빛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캄캄한 동굴 같은 곳에 코를 찌를 듯한 곰팡이 냄새를 이겨내야 했고 사방에 들쥐가 날아다녔습니다. 음식은 사람이 먹을 수 없을 정도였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는 그 감옥에 갇혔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그 사람의 생명을 지킨다라는 것, 이게 힘든 일이었다라고 합니다. 로마 정부가 이렇게 반인간적인 감옥 정책을 의도적으로 핀 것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인간의 원초적인 본능을 일깨우는 겁니다. 범죄자가 한번 감옥에 들어오면 내가 다시는 이런 곳에 들어오지 않, 않아야겠다라는 그 결심을 하도록 이렇게 아주 가혹한 자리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바울은 지금 이러한 참혹한 자리에서 이 빌립보서, 이 서신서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감옥에서 쓴 빌립보서의 주제가 무엇인가? 고난이고 어떻게 고난을 이겨내고 그것을 말한 것이 아니라 지금 바울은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혔지만 그 심령 안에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지금 믿음 생활하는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조금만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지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낙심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보다 더 험악하고 열악한 환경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흘러 넘쳤다면 도대체 그 바울에게는 무엇이, 어떠한 신앙이 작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험한 자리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었을까? 이게 지금 우리에게 주는 믿음의 도전인 겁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 참혹한 환경 속에서도 기쁨이 충만했고 또 오히려 사랑하는 자기의 성도들에게 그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을, 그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는지 오늘 빌립보서 사 장을 보면 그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무엇을 배웠다? 자족하는 걸 배웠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처해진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던져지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자족은 스스로 충분하다, 스스로 나는 넉넉하다, 스스로 만족하는 것, 이게 바로 자족. 어떠한 형편에 처해지든지 나는 만족하고 이 자리에서 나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 이게 사도 바울의 마음인 겁니다.
이렇게 바울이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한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 결과가 무엇이었는가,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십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비천, 이것은 스스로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강제적으로 누군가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낮추어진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유리컵을 콘크리트 바닥에 내던져졌을 때 깨트려진 것처럼 어떤 한 사람의 존재가 인생 밑바닥으로 완전히 내동댕이 쳐져서 산산이 부서지는, 부서지는 것 같은 그런 비참함. 도로 가운데 어떤 신문지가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날아가는데 그걸 과속으로 달리는 트럭, 트럭의 그 바퀴에 그 종이가 짓이겨서 찢겨져 나가는 그런 비참함. 여러분, 이게 바로 내가 비천에 처해졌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자리까지 떨어졌다 해도 나는 괜찮다라고 보는 겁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로 밀어 넣으셨다라는 걸 알기 때문인 겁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지금 허락하심 속에 이루어졌다라는 걸 바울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신 것이 아니고 나는 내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고 완전히 끝난 것, 깨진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비참한 자리, 비천한 자리에서도 나를 위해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시다라는 것, 이게 믿어졌기 때문에 나는 이곳에 처해져도 괜찮다. 나는 감당할 수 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인 겁니다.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여기서 말하는 풍부함, 이것은 내가 노력해서 거두어 드렸다는 걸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부어주신 것, 내가 누리고 있는 풍부함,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나에게 주신 동안 나는 감사하며 이걸 다 누리다가, 그러다가 주님이 새로운 일을 위해서 나에게 걷어가신다면, 예, 주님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이십니다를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이 풍부함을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의 풍부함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는 넘치도록 풍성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 인생을 타락하지 않게, 타락시키지 않고, 그리고 그 사람을, 그 인생을 교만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나는 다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고 어떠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기쁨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일체의 비결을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배웠다라는 고백인 겁니다. 그래서 풍부함이 있을 때 그 풍부함을 가지고 내가 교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고, 나에게 있는 궁핍함, 내게 있는 문제, 나에게 있는 환난의 자리에서도 내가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붙들을 수 있는 것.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의 결론이 뭔 줄 아십니까? 나는 능치 못하는 것이 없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결론, 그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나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여러분의 형편들, 어떤 것에 많고 적음의 문제들, 건강하고 약함의 문제들, 여러분 그 모든 상황과 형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려고 하는 이유로 우리가 바라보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겐 지금 무엇이 풍부하고 또한 무엇이 결핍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나를 찌르는 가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나에게 있는 풍부함과 그 상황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가 되지 못한다면 지금 내가 아무리 풍부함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나를 눈 멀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 나를 나의 시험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여러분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돈 없으면 여러분 정말 돈이 필요하고 돈 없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바라보는 재물관, 이건 뭐냐면 재물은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내가 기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 우리 주님이 나에게 필요한 만큼 반드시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재물이 너무 많이 있으면 오히려 그 심령에 하나님 앞으로 다가서려고 하는 걸 자꾸 게으르게 하는, 나를 타락할 수 있게 만든다. 이게 사도 바울의 재물관인 겁니다. 잠언 삼십 장 나오는 아굴의 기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겠사오니 죽기 전에 나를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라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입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나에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채워 주시옵소서. 그 기도입니다. 내가 배불러서 너무 넉넉해서 하나님 모른다 하는 그 죄 지을까 봐, 혹은 내가 너무 없어서 너무 가난해서 빈급한 마음으로 도둑질하고 욕심내는 죄를, 죄를 지어서 하나님 이름 욕되게 하지 않을까, 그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하신 말씀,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귀한 것이고 그리고 몸이 의복보다 귀하다라는 걸 왜 잊지 않고 있느냐. 우리는 살아가기 위해서 이것이 부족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아갈까, 그 염려, 그것 때문에 우리를 또한 죄짓게 하는데, 중요한 건 그 너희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몸과 목숨, 그걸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에 더 의지하고 힘을 내라는 겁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라는 말씀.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 그러면 오늘 그냥 마음대로 그냥 어, 뭐 그냥 되는 대로 대충대충 살아야 되는 것인가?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우리도 계획하고 소망을 가지고 준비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일에 내가 계획하고 소망하고 갖고 있지만 그 일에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그 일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것, 그걸 잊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에게 주신 그 자리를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바울에게 이런 기쁨의 신앙이 견고하게 바울의 신앙의 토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모든 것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강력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한계를 뛰어넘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이게 아닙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나를 그 속에서 만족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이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 능력 주시는 자 그분 안에서 나는 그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온전히 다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이 나에게 기쁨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 고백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다가 은혜로운 일이 아홉 가지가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한 가지가 있으면 그 열 가지의 인생 가운데 은혜로운 일이 아홉 가지, 고통스러운 일이 한 가지, 그러면 아, 구 빼기 일, 여덟 가지가 은혜로운 일이니까 나는 행복해, 나는 기뻐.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고통스러운 일이 아홉 가지가 있고 은혜로운 일이 한 가지가 나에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일이 더 많기 때문에 나는 힘들어, 어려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내게 부어주시는 그 한 가지, 나에게 주신 그 한 가지 은혜에 우리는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주신 그 한 가지 은혜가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아홉 가지 그 고난을 완전히 덮어버릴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새로운 능력의 자리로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한 가지 은혜로도 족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재물이 있고 재물도 참 재물도 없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건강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건강이 나에게 있는 모든 어려움, 힘든 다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몸이 약해졌고 병을 달고 살아가지만 행복한 가정이 있고 행복한 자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내가 정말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자녀들의 기쁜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부어주신 이 행복한 가정을 보면서 다 이겨내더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관계가 깨어지고 마음이 상하여졌고, 그렇지만 그걸 통해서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은혜가 내한테 샘솟듯 일어났다면 나에게는 고통, 어려움 한순간에 다 덮어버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여러분 보십시오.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 고통이 한두 가지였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지금 사도 바울에게 있겠습니까? 첩첩산중으로 쌓여있는 그 고통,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걸 뚫고 비추어지는 한 줄기 은혜의 빛에 바울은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 바울에게 주신 그 하나의 은혜가 무엇이었는가? 그 캄캄한 칠흑 같은 그 감옥 속에서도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랬더니 그 찬양하는 것으로 나머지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다 덮고도 남을 만한 충만한 은혜가 채워지더라는 겁니다. 감옥을 감옥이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으로 생각하고 그곳에서 기뻐하며 찬송하는 겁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찬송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일어났는가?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착고에 매인 것이 벗겨지고, 그리고 자기를 지켰던 간수의 가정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여러분, 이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이고 충만한 기쁨을 우리 하나님은 매일매일 그 자리를 통해 공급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으로 받은 충만한 기쁨, 여러분 무엇인가? 여러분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쁨, 은혜의 자리, 다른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나에게 주신 한 가지의 은혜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 충만한 기쁨, 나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 지금 화평을 누리고 있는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는 영원한 기쁨을 나에게 주신 그 하나의 은혜를 가지고 나는 지금도 누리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는 좋은 것을 보면서도 지금 눈앞에 지금 삶의 자리에 좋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꼭 다른 것, 그 외에 없는 것 하나를 먼저 말합니다. 전에 일본의 오키나와에 갔을 때 거기에 동양 뭐 최대의 수족관이 뭐냐 해서 그걸 한번 그 선교사님과 그 목사님들이 간 적이 있습니다. 그냥 어마, 어마하게 한 그 큰 물고기가 있고 정말 그걸 바라보며 야, 아름답다, 그 말이 입에서 튀어나올 상황인데 먼저 어떤 분이 먼저 탁 하는 말이 아우, 저거 회쳐 먹으면 좋겠다. 나에게 지금 없는 것, 부족한 것, 그것이 먼저 우리 가운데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현재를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러한 삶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졌고 내 눈에 보여지고 나와 함께하고 있는 이 자체로 만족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나 인생의 속 들여다보면 다 고난이 있습니다. 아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배신도 당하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죄와 허물 때문에 내 자신이 종이처럼 구겨졌다라는 걸 느낄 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그 하나님의 자신과 함께하다라는 그 자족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의 자리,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그 모든 것을 감사하고 기쁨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아름답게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사람인 겁니다. 누구에게나 힘든 일 생기면 순간 속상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믿음의 사람은 서서히 그게 믿어지면서 결국은 항상 감사함으로 어디서나 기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인 우리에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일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님은 힘을 주셨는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기쁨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심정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이 기쁨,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기쁨이 충만함으로 내가 살아가야지. 그 사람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기쁨 충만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구원이 있습니다. 충만한 그 기쁨을 때로는 산이 나를 덮고 홍수가 나를 무너지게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 인도하심 가운데 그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능력, 기쁨을 발휘하고 보여주고 그리고 세상 가운데 펼치며 살아갈 수 있는 존귀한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셨사오니 이제 우리가 그 기쁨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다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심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 주신 모든 자리에서 능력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